아니, 서양 동백을 샀는데 이게 지금 꽃봉오리가 되게 많거든? 근데 이 꽃봉오리가 다 피려면 많은 영양이 필요하잖아. 그러기에는 꽃봉오리가 너무 많은 것 같아. 그래서 좀 이걸 따주고 싶어. 어떻게 생각해?
엄마의 마음이지.
근데 구독자님들이 또 그걸 왜 따냐?
어.
<laughs>
보여주지 말고 몰래 따.
어, 딸래.
땄어요 하지 말고.
이걸 다 피우려면은 너무 힘들어. 제대로 못 피워.
구독자 눈치 보지 말고 엄마의 그걸 그 소신대로 해야지. 구독자가 하지 말라는 대로만 해.
하지 말고.
근데 또 그런 거 그런 것도 말 안 듣는다고 구독자들이 엄마 미워하면 어떡하지?
이거 따야 되는데 이거 따! 됐어. 이렇게 땄어 내가. 잘 찍혔나? 그래서 세 개만 이렇게 남겼습니다. 사실은 요 밑에 있는 것도 따고 싶어요. 이렇게 해서 꽃봉오리를 힘들게 맺은 꽃봉오리를 이렇게 세 개를 포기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동백 꽃봉오리를 땄어요. <laughs> 이 꽃을 보시면은 물론 이 꽃이 크게 피어날 수도 있지만 이미 이렇게 그 약간 노랗게 요렇게 됐잖아요. 그래서 옛말에 될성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는 <laughs> 말이 있잖아요. 그래서 요 아이는 꽃을 정상적으로 피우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 이렇게 보여져서 제가 꽃을 땄거든요. 그리고 그 요거 같은 경우는 꽃봉오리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그 영양을 골고루 나누어서 피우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장미 같은 것도 꽃봉오리 솎아주지 않으면은 꽃이 제대로 피어나지 않는 경우를 많이 봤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오늘 요거 동백 아깝지만 꽃봉오리 따는 거 영상에 담았습니다. 재미있게 봐주세요.